여러분 안녕하세요. 성균관대학교 연기예술학과의 김현희입니다. 자, 오늘은 저 수업 중에 응용연기라는 제 수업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학생들 했던 부분들을 한번 설명하면서 이렇게 좀 장면들을 보여주고자 합니다. 햇빛 샤워라는 작품은 요거는 장우재 연출이 연출한 작품입니다. 남산 희곡 페스티벌에서 선정돼서 아마 그때 낭독 공연으로 선보였던 작품인데요. 20대의 아주 순수한 청년 동규와 그리고 또 광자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그 여자가 그 동규네 집에 반지하에 새들어 사는 이 여인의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서로 생각하는 관계에 대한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지점들, 그리고 가난으로 인해서 가난 속에서 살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좀 담담한 시선으로 그려내면서 그들의 관계에 대해서 보여주는 그런 작품인데, 이 작품 하면서 이제 광자가 조금 희대의 땡땡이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캐릭터가 센 캐릭터라 막 술도 먹고 담배도 피고 막 이런 장면들이 있었는데, 제가 발표하면서 아무래도 여기는 학교인지라 담배 피는 장면은 조금 다 삭제를 조금 빼서 다르게 넘어가면서 이렇게 술 마시는 장면으로 이렇게 했는데, 이 작품은 제목에서도 마찬가지 의미도 그렇고 광자라는 이름에서도 그렇고 이렇게 좀 은유적인 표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순수한 20대 청년 동규가 어찌 보면 광자에게는 햇빛 샤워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게 아닐까. 그리고 그 이름이 갖고 있는 중요성, 이 이름 광자라는 이름은 빛광자에 남자자 써서 아주 이런 좋은 뜻도 있지만 미칠 광도 있지 않습니까? <laughs> 그래서 미친 엑스다라는 이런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진 이 인물들이 어떻게 교류하고 또 나아갈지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
누나! 누나!
누구세요?
저 동교예요, 동교.
아, 왜?
저 좀 숨겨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왜 이 새끼야?
아, 진짜 잠깐이면 돼요, 제발.
야, 안 꺼져?
아, 한 번만요, 한 번, 누나, 제발.
아,
저, 누나?
알았다고, 나간다고.
진짜요? 좀 빨리 좀.
야! 아니, 깜짝 놀랐잖아. 야, 너 얼굴 좀 씻고 다녀.
예, 죄송해요. 잠깐이면 돼요, 잠깐. 그, 누나, 저 신발.
저기.
아, 네.
아, 왜 왔는데?
아, 여기 있으면 제일 모를 것 같아서요.
누가?
아, 있어요.
너 또 사고 쳤지?
사고 안 쳤어요.
아, 내가 그럴 줄 알았어. 너 삽질 때문에 그렇지? 아, 사람을 또 치네.
<clears throat> 그, 누나 뭐 하고 있었어요?
아, 태닝.
지는 해예요?
지는 애도 해야 이 새끼야. 응? 언제 나갈 건데?
아, 금방 해 지면요. 해 떨어지면 제가 잘 안 보이니까 그때 나갈게요.
그러던지.
네. 그 담배 피우지 마세요. 건강에 안 좋아요.
그걸 네가 지금 말할 처지냐? 여기 내 집이야. 나가 임마.
아니요. 피우세요.
마실래?
아니요. 죄송해요. 그 구청에 가서 무슨 심사를 해야 된대요, 제가.
무슨 심사?
아, 연탄 나눔요. 구청에서 이번에 참여한 사람들한테 상품권을 나눠준대요.
그걸 네가 왜 심사해?
몰라요. 모르겠어요. 어머니가 자꾸 그걸 하라고 해가지고.
그래서 도망친 거야?
아니요. 그게 아니라
참내 지랄들을 한다. 연탄 하나 갖고. 아니 뭐 구멍 하나에 사연 하나씩이냐? 아,
많이 기부한 사람들한테 상품권을 많이 나눠준대요. 그래서 누가 얼마나 더 많이 기부했는지 심사하래요, 저한테. 누가 더 착한지 안 착한지. 그랬는데 갑자기 어머니가 너는 우리 연탄! 아니 우리 식구도 아니냐? 뭐 그래요. 근데 아버지도 남자는 기회가 있을 때 잘하는 거다. 안 그러면 평생 남 밑이야! 그러면서 저한테 술을 가르쳐 주려고 했거든요.
그래서 먹었어?
아니요?
아 왜?
그거 마시면 진짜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서요.
아, 그래서 도망친 거야? 술 안 먹겠다고?
네.
애기야, 이 술, 담배 이런 건 아주 오래된 기호식품이란다. 이 연탄은 몸이 따뜻한 걸 나누는 거지만 술, 담배 이런 건 이 마음이 따뜻한 걸 나누는.
아, 네.
얘 진짜 이상하네. 아, 연탄을 나누면서 술, 담배는 왜 못하는데?
아니, 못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걸 하면 진짜로 그렇게 들어줘야 될 것 같아서요.
아유, 들어주면 되는 거지. 다 그렇게 들어주면서 살아. 너 내가 그랬지? 가난해서 불편한 건 너랑 관계돼 있는 사람들이라고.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아? 관계라고 사람은. 그게 없으면 사람이 아니라고.
아, 사실 저는 아무 관계가 없어야 더 편해.
너 그래서 내가 편한 거냐? 아무 관계가 없으니까.
네.
너 고아랬지?
예.
엄마 봤어? 친엄마.
아니, 친엄마 누군지 알아?
몰라요.
난 안다. <laughs> 너 이름은 누가 지어줬어?
고아원에서요.
나도 고아원에서 이름 지을걸. 이름은 왜 지어놓고 사람을 고아로 만들어. 애매하게.
누나 이름 예뻐요. 빛날 광! 이름자. 광자.
이것들이 다 짱나.
아니 진짜 진짜로.
너 죽을래?
아 진짜 진짜로. 그 부모를 안다는 건 축복이에요. 이름을 지어줬다는 것도.
너 누구 놀리냐?
아니 진짜로. 어쩌면 나는 아무 관계없는 사람이 아무 관계없는 이름을 지어줘서 이렇게 된 건지도 몰라요. 그래서 저는 아무 관계없는 채로 태어난 것처럼 아무 관계없이 살다가 아무 관계없이 가는 게 제 목표예요.
너 왕따였지?
아니요!
친구 많았어?
아니요!
그게 따야 이 빙신아! 저 바보. 아! 너 나랑 관계된 거 있다.
뭔데요?
왕따? 고아. <laughs> 아, 근데 난 네가 나랑 관계없길 바래. 야, 너 내가 원하면 뭐든 들어줄 수 있다 그랬지?
네. 네! 뭔데요?
술 마시자.
네?
나는 네가 나랑 술을 마셨으면 좋겠어. 그게 다야. 자, 어때?
주세요. 네.
이 술이 왜 생겼고 왜 안 없어질 건지 이 누나가 가르쳐줄게.
아, 네.
그 전에 부탁이 하나 있어.
뭔데요?
내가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오늘만 듣고 다 까먹어버려.
네, 그건 자신 있어요.
자, 이건 네 거, 이건 내 거. 짠! 내 이름은 우리 아빠가 지어줬다. 뭐 화투 칠 때 비광이니 똥광이니 하면서.
예. 와. 더 마시네요?
당연하지.
네.
혹시 내 이야기 기억할지도 모르니까 원샷!
네. 어, 진짜.
그 인간은 술로 죽고 그 인간 옆편네는 담배로 죽었다. 둘 다 짝이 여럿이었지. 넘겨치고 맺히고 아주 그냥 둘이서. <laughs>
귀에다가 누가 풍선 불어넣고 있는 것 같아.
야, 그치? 아무 소리도 안 들리지?
아니, 들리긴 들리는데. 호, 바람 불고 있는 것 같아.
야! 야, 한 병 더 마시자.
네.
야. 짠.
예.
정신 차려.
아.
그렇게 무책임하게 내 이름 하나 띡 붙여놓고 가버렸다, 그것들이. 근데 나는 그 피를 받아서 술도 잘 먹고 담배도 잘 핀다. <laughs> 아, 그리고 나 아무 남자랑도 잘 관계한다. 아이씨, 잘 때운다. 돈이 없어서 때우고 맥이 없어서 때우고. <laughs> 아, 씨발.
죄송해요.
네가 누워있는 거기서도 때웠다. 내 구멍난 돈, 내 구멍난 인생. 아이고, 불쌍한 새끼. 시꺼먼 새끼. 씨발 새끼.